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 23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 묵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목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들어라. 누구든지 하늘나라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마음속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가버린다. 이런 사람은 길가에 뿌려진 씨와 같은 사람이다. 돌무더기에 뿌려진 씨와 같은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쁘게 얼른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그러나 뿌리가 없어 오래가지 못한다. 말씀 때문에 어려움이 생기고 박해를 당하면 곧 넘어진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와 같은 사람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가로막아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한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은 사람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열매를 맺는데 어떤 사람은 100배, 어떤 사람은 60배, 어떤 사람은 30배 열매를 맺는다. 아멘. 자, 이렇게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보면서 우리 말씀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들어라. 씨. 먼저 이 씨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선생님이 묵상할 때 씨는 제 말씀인 것 같아요. 말씀. 자, 말씀이라고 보고 한번 우리가 여기를 한번 볼게요. 누구든지 하늘나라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마음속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가버린다. 그쵸? 말씀. 여기 말씀. 네, 그래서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마음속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가버린다. 바로 이게 말씀이 결국 씨와 같다는 거죠. 이런 사람은 길가에 뿌려진 씨와 같은 사람이다. 길가밭. 길가밭은 이렇게 어떻게 되냐? 악한 자가 와서 마음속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가버린대요. 그리고 다음에는 돌무더기에 뿌려진 씨와 같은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쁘게 얼른 받아들이는 사람이래요. 그러나 뿌리가 없어 오래가지 못한대요. 자, 이게 차이죠. 말씀 때문에 어려움이 생기고 박해를 당하면 곧 넘어진다. 네, 여기까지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돌무더기는 여기까지. 그 다음에 가시덤불에 떨어진, 이거 다른 색으로 합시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와 같은 사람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가로막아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한대요. 아이고, 세상 염려, 재물의 유혹. 자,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땅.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은 사람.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래요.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어떻게 되냐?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열매가 우리 개역개정판에는 결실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성경에 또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이게 바로 천국의 비밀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는데 천국의 비밀이 열매라고 봤을 때 누구는 30배의 천국의 비밀을 깨닫고 누구는 60배의 비밀을, 누구는 100배의 비밀을 깨닫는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다음에 말씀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자, 보세요. 결국 말씀을 뿌리는 건 누굴까요? 씨 뿌리는 사람, 뭐 선지자, 그쵸? 이게 다른 말로 하면은 뭐 목사님, 선교사님, 뭐 이렇게 등등 있을 거예요. 등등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찌됐건 이렇게 말씀을 받아요. 받는데 이제 네 가지 종류가 있답니다. 바로 길가, 그리고 돌밭, 그리고 가시덤불, 그 다음에 좋은 땅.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여기가 내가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은 사람이 되려면요, 어떻게 되냐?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돼요. 네, 예수님을 붙잡는 자가 바로 이 좋은 땅입니다. 자, 바로 좋은 땅. 네, 그래야만 이 100배, 60배, 30배의 그 천국의 비밀, 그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오늘 성경 퀴즈를 내면서 한번 말씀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열매를 맺습니다. 이 열매는 뭘까요? 자, 첫 번째 맛있는 거, 맛있는 열매. 두 번째, 아름다운 열매. 세 번째, 천국의 비밀. 네 번째, 망고. 자, 정답을 아는 친구는 우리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좋은 땅에 있어야 되잖아요. 좋은 땅. 이 좋은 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좋은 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밭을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 때 말씀이 우리 안에 오셔야 이렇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자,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 받았는데 정말 좋은 땅이 되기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 정말 좋은 땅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온전히 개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천국의 비밀을 더욱더 알아가는 저희가 깨달아가는 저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말씀을 승리하기 원합니다. 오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축복합니다. 샬롬.